안녕하세요. 오늘은 누가복음 5장의 말씀을 가지고 날마다 더 귀한 것을 깨닫고 만나는 삶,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5장에는 굉장히 많은 사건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죄인이라고 고백하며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부름을 받는 그런 모습, 또 중풍병자를 고치는 예수님의 기적, 그리고 세리였던 레위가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제자가 되는 이 장면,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다시 한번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죄인을 부르시는 예수님, 그 다음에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을 회복시키시는 예수 그리스도, 특별히 이 갈릴리 사역을 시작하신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들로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 시몬 베드로와 그의 동료들, 그리고 레위를 죄인에서 하나님의 제자로 부르는 그런 귀한 내용들이 이 5장의 말씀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는 밤이 새도록 고생하며 그물을 던졌지만 한 마리의 고기도 얻지 못하고 실패한 어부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에게 이 배를 설교의 장소를 빌려주는 기회가 되었고, 그는 고기는 잡지 못했지만 예수님을 붙잡음으로 주님의 기적과 은혜를 깨닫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베드로는 만선의 축복보다 더 놀라운 축복을 받는데요. 그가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 그 그물을 가득 채운 고기를 보면서 더 놀라운 것은 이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로 믿게 되었다라는 이 사실입니다. 그러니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만난 가장 소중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무엇이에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겁니다. 나 같은 죄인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죠. 오늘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나러 자신의 가장 중요한 인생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었고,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는 주님의 말씀에 따라 자신의 새로운 사명, 그리고 정말 완전한 사명을 만나 그의 인생을 바꾸게 됩니다. 오늘 내가 이 베드로처럼 세상의 것을 많이 얻었을 때 포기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을까요? 나에게 주신 물질을 보며 나에게 주신 이 놀라운 세상의 축복을 보면서 만선 가득한 배를 또 그 고기를 보며 오히려 그 고기보다 소중한 예수님을 찾아갔듯 만났듯 그를 따랐듯, 우리는 이 세상에 얻은 그 좋은 것보다 예수님을 먼저 생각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느냐. 그러기에 이 베드로가 만난 예수님, 그가 깨달은 인생의 의미, 사명의 그 놀라운 역사는 참으로 귀한 은혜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역시 내가 받은 은혜 중에 가장 귀한 은혜, 가장 큰 기쁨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만나 죄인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요, 이제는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한 하나님의 축복을 알기에, 영생의 소망을 알기에 내가 주님의 더 귀한 것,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사는 인생이 되는 것, 그것이야말로 가장 귀한 것을 누리는 삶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나는 지금 무엇을 누리고 사는가 다시 한번 마음속에 다짐하며 날마다 베드로처럼 더 귀한 것을 깨닫고 누리는 우리의 믿음의 삶, 사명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득 채운 물고기보다 이 물고기를 통하여 얻는 그 물질의 은혜보다 더 크고 놀라운 은혜를 만났으니 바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믿는 믿음이요, 하나님의 사명자로 서게 된 은혜임을 깨닫습니다. 오늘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것은 무엇일까요? 내가 무엇을 포기하며 주님을 따를 수 있을까요? 또 이렇게 주님을 따를 때 더 좋고 귀한 것을 얻을 수 있는 은혜를 우리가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베드로가 만난 예수님이 바로 나의 예수 그리스도 구주시요, 베드로가 따라갔던 그 신앙과 사명의 삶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 되어 가장 귀하고 좋은 것을 만나는 우리의 인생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